아, 씨발 지려다. 지려 연패 역겹네. 10death 11death 시켰네 이거. 뭐 지려랑 디코하라고? 싫어. <laughs> 사기 떨어져요.
지련님 되게 귀엽게 생겼던데 학교에서 인기 많을 듯.
<laughs> 아, 그래요? 제가 학교를 떠난 지가 오래돼가지고 그런 친구들이 인기 많아요 요즘은? 메타가 바뀌었나 보네. 아, 근데 이게 메타가 좀 바뀌는 거니까.
아,
아, 지려씨, 삼백님 디코 오실? 내가 봤을 때 지려 찐따라 못 올 것 같은데 여기? 삼백님 <laughs> 디코 오실?
안녕하세요.
누구세요? 지려씨예요?
안녕하세요. 라데시 형, 미키 형.
아, 미키 알아요?
네, 안녕하세요.
지려씨?
저요?
몰라요.
근데 왜 형이라 불러요?
<clears throat>
조금 미키 씨 입장에서 불쾌할 수도 있으니까 존칭에 좀 유의 좀 합시다. 지려씨 아시겠어요?
네.
예. 지려씨 잘해봅시다.
네.
이제 라데님 캐리 좀 해주세요.
대답 원래 왜요? 오케이.
제발, 플리즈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지려씨 라칸 잘할 자신 있어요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지금 전적 보시니까 지금 빨간 비 내리시던데.
네. <coughs>
지려씨
네.
오늘 학교 갔다 왔어요?
네. 오늘 푹 잤어요, 학교에서.
<laughs> 오늘 급식 뭐 나왔어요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안 먹었어요, 급식.
와, 설마 양아치세요? 급식 원래 양아치들이 급식 잘 안 먹는데?
본인 경험담인가요?
아, 저는 찐 따라서 옆에서 관찰만 하고 있었거든요. 걔네들 하는 일거수일투족을 <laughs> 관찰한 일지입니다. 관찰 일지. 오, 지려씨 리시 아주 좋아요 방금. 이야, 아! 올 밀어드림? 오케이, 밀어드림.
아, 밀어주세요. 아, 저 막히네.
텔쓰게 만들어드림.
아, 4원. 나이스. 퍼블이니까 그래도.
제가 이득입니다, 이거.
오케이, 알아요. 지려씨 조심하세요. 아래쪽. 대각선의 법칙 알죠, 지려씨?
네네.
예, 그거 좀 신경 좀 써주세요.
님. 갈리오가 님 지켜보고 있어요.
오케이. 아래쪽이거든요. 골렘 먹을 수도 있거든요. 견제할 수 있으면 견제하시는데 피는 빠지면 안 되는 그 느낌 알죠, 지려씨?
네.
네, 그 느낌으로 해주세요.
Bottom dive 당하겠는데? 갈리오 가요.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.
잘해봐요, 지려씨. 아, 이거 텔 타주지, 피오라.
짝짝짝깍.
아우, 씨발.
<laughs> 지려씨. <laughs> 진짜 저러고 정글자 타면 안 돼요.
도와줘, 도와줘, 도와줘. 어?
처형되었습니다.
<laughs> 아, 그리고 욕을 무슨 그렇게 하십니까? 야, 우리 새나라의 어린이가 꿈나무들 그렇게 나쁜 말 하고 그러면 안 돼요! 그거 습관 고치세요, 지려씨.
우리 정글은 뭐 안 하나?
지금 늑대 <laughs> 해치웠음.
아, 오케이. <laughs>
오케이. 굉장히 위협적인 친구라서 제가 <laughs> 해치워놨어요. 안심하세요.
잘했어요.
어?
아, 안 죽어요.
알아요. 여기 와보실? 가죠, 이거?
연기 중, 연기 중. 거의 method 연기.
스킬 빠진 거 맞아?
뭐 좀 해봐요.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. 도망갈게요. 아, 살아라.
아, 지려씨 뭐하세요?
아, 못 잡으면 저 눈물 납니다.
이거 드시지. 나이스. 무빙 좋았음? 아니,
아, 잠깐만, 잠깐, 무슨 일이야, 이거. 자, 내절 간다! 내절 가자!
아, 지려씨.
오, 나이스.
당신 뭐해? 아, 그거 못 맞추면 어떡함. 갱 한번 가겠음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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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지려씨 먼저 치삼. 이게 거리 조절이 알았음?
어?
배우삼.
먹을 게 없어. 살려, 노플.
오케이. 저 기다려. 이쪽 시야 없삼. 조심.
오케이.
지려씨 스킬 쓸 때 좀 집중 좀 더 하세요.
아, 알겠습니다.
느낌이 너무 없었어요.
갱 좀요.
감, 저 6, 레벨 6. 얘 풀 없죠?
아니요, 있어요.
있어요? 근데 갱을 지금 요구한 거예요? 갈게요.
저 봤죠?
어땠어요?
나이스.
스무스 했죠? 노플 새끼 여기서 지금 칼날부리 먹고 버르장머리 없게?
스무스 했어요.
다이브 갈게요. top 안 보여요. 뺄게요.
그, 우르고 놔요.
네, 뺄게요. 아, 근데 곧 6전에 한 번 더 찔러야겠다. 포식자 나올 때. 지려씨 한번 갱 필요해요?
저기 산소호흡기 달아줘야 될 것 같은데.
제가 지금 포식자 키고 감. 아, 6 됐다. 좆됐다. 그냥 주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뭐야, 뭐야.
쟤네 딱 보니까 프로인데?
널?
아이디 보니까? 일단 갈리오 좀 전담 마크 좀 해주삼. 갈게요.
마크 좀 힘든데. 말했어요, 힘들다고.
안 할게요. 안 갈게요. 근데 이거 애매함. 이거 빼야 돼. 이게 저똥 폭발. 인정? 지려씨 인정? 군 클라스?
인정.
인정.
오케이. 와, 지려한테 인정받다니, 씨. 살맛 난다, 이거.
<clears throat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저 미드 텔 빼놨어요.
오케이. 참 잘했어요.
클리어 3.
뿅. 블루 지켜주세요, 블루.
가는 중.
갈리오 궁 썼어요?
아니야, 있음. 갈리오 있음. 이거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. 빼죠?
안 함, 그냥.
이거 안 해야 돼. 갈리오 궁 때문에.
일단 탈려, 노궁.
가죠, 이거. 이건 가죠?
인정. 갈만하다.
미드감, 미드감.
오케이, 미드. 라칸님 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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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 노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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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. 좋아, 이 팀 맞추고.
뒤 텔?
와, 저 살려버려,
좋됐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피오라는 안 오네? 지려씨 53. 53.
살아라. 아, 좀 아쉬운데.
갈리오공에다가 지금 싸우면 좋아요. 지려씨 궁 썼네?
갈리오 노궁, 질리언 노궁.
지금 궁 없는데, 이거.
Top 오픈? 좋았고.
노플. 풀 있나? 탈려있을 텐데.
저 top 갑니다. 아, 우리 팀 다 죽는다. 위에 갈리오. 싸먹힌다. 오, 좋아요, 좋아요. 나이스, 나이스.
아, 슈발. 아, 젠장. 바로 뺄걸. 여기 혼자네. 진짜. 아, 이거 파랑강타 있으면 잡았겠다, 저거. 상대 주 누구지? 프로, 딱 봐도 프로드였는데, 저거.
전령 갈 수도. 안 쳤다.
아, 텔 있는데, 쟤네. 막을 수 있어?
갈리오 미드감. 그냥 먼저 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슈발. 아니, 왜 못 잡아? 쟤 뭐해, 피오라, 이 새끼, 이거. 아니, 피오라 느낌이 아니잖아. 저거 왜. 아, 진짜.
정말 느낌 없네.
1018초까지 찍을 수 있네.
어, 튕겨.
저희 플랜이 뭐죠?
플랜이요? 한타로 비비기요.
네, 정글님 저희 플랜이 뭐예요?
한타를 지금 비벼야 되는데 갈리오하고 질리언 있거든요?
예.
그 플랜을 일단 바꿔야 돼요. 그래서
오케이, 플랜을 제 쪽에서 하는 걸로 바꿉시다.
잘라먹기로 바꾸죠. 오케이.
느낌 없는 피오라한테 가지 마세요.
알았어요. 저 정도로 느낌 없을 줄 몰랐어요. 가요.
얼마하다. 가세요, 가세요, 가세요. 뭐야, 그 뭐야.
아니, 지려씨 뭐하... 아니, 이게 사람인가.
아, 우리 집에 있는 초파리처럼 날아다니는데.
아니 막타까지 씨. 아니
빼세요, 빼세요, 빼세요.
이게 무슨.
아니, 씨.
여기 여기. 안 되겠다. 일로 와줘.
개무스신 분이네.
여기 여기 여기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봅니다. 안 봅니다. Top, top, top 쪽. 내가 먹어야 돼. 왜 그래요?
아씨, 터뜨리고 싶은데. 나도
아, 트파 안 뜨잖아요.
다음 웨이브부터 3 될 거예요.
아, 저녁 먹어요, 저녁.
아, top 이 새끼 미친놈이네 진짜. 너 누구냐? 아, 누구야 이거.
아니, 이 거리 왜 안 줘?
헤헤이. 이렇게 빨리 온다고? 바로스, 바로스. 나이스 토스. 잡을만하다.
오, 씨발 내가 맞았어. 나 또.
아주 잘 맞았어, 잘 맞았어. 이건 잡아야 된다.
질령 올 텐데 뒤에.
갈리오텔. 저를 못 잡아.
스탠?
금마풀 있습니다. 잘 피했는데? 이거 괜찮은데요, 괜찮은데요?
와.
아, 우리 팀 스킬 샷 느낌 없는데? 개 잡고 빼요. 아니다, 그거 탈리아 없긴 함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텔, 텔, 텔.
누르고, 누르고. 아, 일로 쭉 빼요, 일로. 탈리아 간다, 탈리아. 탈리아, 저희 레드 쪽 가는 중.
아니, 이거를 드렸는데 왜 안 타세요, 지려씨! 요번엔 분명히 드렸잖아요, 제가. 아, 진짜로. 뭐, 복수하시는 거예요, 지금? 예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저희 오픈 당했는데요.
아니. <laughs>
<laughs> 아이, 좀 도와주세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우리 팀 다 어딨어?
아, 진짜.
파괴되었습니다.
와, 씨. 저분 첩자네.
<laughs>
아, 저분 첩자였네. 아까 날파리 마냥 라칸 미드에서 궁 쓸 때부터 내가 알아봤어. 첩자였네. 와메, 씨. 이거 좀 아니라고 봅니다.
와, 진짜 어이가 없어 버리네. 와. <laughs>